장례 문화의 질서를 왜곡하고 호도하려는 것, 그것은 노란 리본을 우리는 규정을 했고 노란 리본을 우리는 종북이라고 규정했습니다. 그래서 과거에 김연아 선수가 노란 리본을 단 거에 대해서 종북으로 우리는 규정했으니 오해받을 수도 있으니 조심하셔라고 따끔하게 우리는 충고를 한 것이고, 그 다음에 김연아 선수의 그 태도에 대해서는 국민 여동생에서 국민 팥찌라고 우리는 애칭을 붙였어요. 왜 그러냐면은 정말 세계적인 스타고 우리 국민 여동생은 마지막까지도 최선을 다해서 대통령에게 함께 그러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더라면 우리 국민 모두가 박수를 보내지 않았겠습니까? 뭐 그런 측면에서 우리 공화당에서는 김연아 선수에 대해서 조금 비판적인 의견을 개진한 것입니다. 가난하게 사는 게 죄가 됩니까? 강용석 씨는 왜 그래요? 그 양반 말이야. 이 양반은 변호사야. 거기도 하버드 대학 출신이라 그러네 또. 그럼 이 양반이 돈 받아서 하면은 사람들은 돈 받은 줄 알아? 아, 강용석 씨 당신 거짓말 계속하니까 말이야. 결국 어떻게 된 거야? 방송에서 하찮은 거 아니야 말이야. 떳떳하게 살아야 될 거 아니야.
어, 저희 아버지를 친일 반민족 행위라고 어, 비판했던 사람들도 그 경제 발전의 열매를 같이 향유하고 있습니다.
아내 이야기는 우리가 적대국의 나라, 종북이나 친북을 할 수 없는 이 나라, 그렇다면은 우리가 친북이나 종북을 하지 않을 바에는 차라리 친일이나 친미가 하는 게 맞지 않느냐. 왜? 우방국가지 않느냐. 우방국가끼리 가깝게 지내야 되고 우방국가끼리 상생의 길로 미래로 나아가야 된다는 게 아내의 취지인 거지요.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나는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아내를 망언이라고 할 때 저는 당당하게 박근령의 발언은 망언이 아니요, 박근령의 발언은 소신 발언이요. 여러분들 스스로가 가슴에 손을 얹고 내일 모레가 뭡니까? 일요일입니다. 성당에 가가지고 고해성사하세요. 고해성사. 양심이 있다면은 결코 여러분들은 박근령 여사에게 돌팔매질 할 수 없습니다. 하나님께, 예수님께, 성모 마리아님께, 그리고 부처님께 양심 고백들 하세요. 그렇게 자신 있는 사람 나 빼요. 날 찾아오세요. 나와 토론 한번 해봅시다. 아무도 나타나지 못할 겁니다.